십삼 장. 여러분의 공동체에 예언자나 환상을 보는 자가 나타나서 기적, 표징이나 이적을 일으키겠다고 말하고 자신이 말한 기적, 표징이나 이적이 일어나서 그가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신들을 들먹이며 다른 신들을 따라가 그 신을 섬기자 하고 말하거든 그 예언자나 환상을 보는 자의 말을 듣는 척도 하지 마십시오. 이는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마음을 다해 그분을 온전히 사랑하는지 알아보시려고 여러분을 시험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만을 따르고 그분을 깊이 경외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고 그분의 말씀을 순종하는 마음으로 들으며 그분을 섬겨야 합니다. 생명을 다해 그분을 꼭 붙잡으십시오. 그런 예언자나 환상을 보는 자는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합니다. 이집트에서 여러분을 건져주시고 종살이하던 세계에서 여러분을 속량하셨으며 여러분에게 길을 제시해 그 길을 걸으라고 명령하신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을 배반하라고 그자가 선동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공동체에서 악을 말끔히 제거해 버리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형제나 아들이나 딸이나 여러분이 사랑하는 아내나 여러분의 평생 친구가 은밀히 다가와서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조상이 전혀 알지 못하는 신들, 땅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원근각처에 있는 민족들의 신들을 들먹이며 가서 다른 신들을 섬깁시다 하고 깨거든 여러분은 그를 따르지도 말고 그의 말을 듣지도 마십시오. 그런 자를 불쌍히 여기지도 말고 변호해 주지도 마십시오. 그 자를 죽이십시오. 그런 자는 죽이는 것이 옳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돌을 던지십시오. 그런 다음 곧바로 공동체의 모든 사람이 동참하여 돌을 던지십시오. 돌을 쳐서 그를 죽이십시오. 그가 여러분을 반역자로 만들어 이집트 땅 종살이하던 세계에서 여러분을 이끌어내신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을 거역하게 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와 여자와 아이가 그 일을 듣고 두려워하여 이처럼 악한 일을 다시는 저지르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들어가 살라고 주시는 성읍들 가운데 한 곳에서 소문이 들리기를 악한 자들이 그 성읍 주민들 일부와 공모하여 배반을 일삼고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신들을 들먹이며 가서 다른 신들을 섬깁시다 한다 하거든 여러분은 반드시 그 일을 자세히 알아봐야 합니다. 신문하고 조사하십시오. 소문이 사실로 판명되고 그 역겨운 일이 실제로 여러분의 공동체 안에서 벌어졌다는 것이 사실로 드러나면 여러분은 그 성읍 주민들을 처형해야 합니다.
그들을 죽이고 그 성읍을 거룩한 진멸을 위해 따로 떼어두십시오. 그 성읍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과 가축까지 멸하십시오. 노획물은 그 성읍의 광장 한가운데 모아놓고 그 성읍과 노획물을 모조리 불살라서 그 연기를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제물로 바치십시오. 그 성읍을 폐허더미로 남겨두고 다시는 그 터 위에 성읍을 세우지 마십시오. 거룩한 진멸에 바쳐진 노획물 가운데 어느 것에도 손대지 마십시오. 완전히 없애버리십시오. 그래야 하나님께서 진노를 푸시고 긍휼을 베푸셔서 여러분의 조상에게 약속하신 대로 여러분을 번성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십시오. 오늘 내가 여러분에게 전하는 그분의 계명을 모두 지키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행하십시오.
십사 장. 여러분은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해 애도할 때 여러분의 몸에 상처를 내거나 머리를 미는 일이 없게 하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 거룩한 백성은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땅 위에 있는 모든 백성 가운데서 여러분을 택하셔서 그분의 소중한 보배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혐오스러운 것은 무엇이든 먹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먹어도 되는 짐승은 소와 양과 염소, 사슴과 노루와 수노루, 들염소와 산염소와 영양과 산양과 같이 굽이 갈라지고 새김질하는 모든 짐승입니다. 그러나 낙타와 토끼와 바위 너구리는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들은 새김질은 하지만 굽이 갈라지지 않아서 부정한 것입니다. 돼지도 먹지 마십시오. 돼지는 굽은 갈라졌지만 새김질을 하지 않아서 부정한 것입니다. 그 주검을 만져서도 안 됩니다. 물속에 사는 것 가운데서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은 무엇이든 여러분이 먹어도 됩니다. 그러나 지느러미나 비늘이 없는 것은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부정한 것입니다. 정결한 새는 무엇이든 먹어도 됩니다. 그러나 예외가 있는데 다음 새들은 먹지 마십시오. 곧 독수리, 참수리, 검은 대머리수리, 솔개, 수리, 각종 말똥가리, 각종 까마귀, 타조, 쏙독새, 각종 매, 금눈쇠 올빼미, 큰 올빼미, 흰 올빼미, 사다새, 물수리, 가마우지, 황새, 각종 왜가리, 오디새, 박쥐입니다. 날개 달린 곤충은 부정하니 먹지 마십시오. 그러나 정결하고 날개 달린 것은 먹어도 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 거룩한 백성이니 죽은 채 발견된 것은 무엇이든 먹지 마십시오. 그러나 그것을 여러분의 동네에 사는 외국인에게 먹으라고 주거나 그에게 파는 것은 괜찮습니다. 새끼 염소를 그 어미의 젖에 삶지 마십시오.
매년 여러분의 밭에서 거둔 농산물 가운데서 십분의 일, 곧 십일조를 예물로 드리십시오. 여러분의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양떼와 소떼의 처음 태어난 새끼와 함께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 앞, 곧 하나님께서 예배를 위해 정해주신 곳으로 가져가서 먹어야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여러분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을 깊이 경외하며 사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곳이 너무 멀어서 그곳까지 십일조를 가져갈 수 없을 경우에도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십일조를 돈으로 바꾸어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예배 받으시기 위해 택하신 곳으로 가져가십시오. 거기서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사십시오. 소나 양, 포도주나 맥주, 그 무엇이든 여러분이 보기에 좋은 것을 그 돈을 주고 사십시오. 그런 다음 여러분과 여러분의 온 집안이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 앞에서 잔치를 벌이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십시오. 그러나 여러분의 성읍에 사는 레위인을 잊지 말고 잘 보살피십시오. 그들은 여러분처럼 재산이나 자기 소유의 유산을 상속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매 삼 년 끝에 그해 거둔 모든 곡식의 십분의 일을 거두어들여 창고에 따로 저장해 두십시오. 재산이나 유산이 없는 레위인과 여러분의 동네에 사는 외국인과 고아와 과부를 위해 그것을 비축해 두십시오. 그러면 그들이 먹을 거리를 풍성히 얻게 될 것이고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입니다. 구십구 편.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 모두 깨어 있어라. 천사들 사이의 보좌에서 다스리시니 주목하여라. 하나님이 시온에 위엄차게 나타나신다. 온갖 유명인사들 위로 영광스럽게 우뚝 서신다. 주님의 아름다우심 놀랍고 놀랍습니다. 모든 이들이 주님을 찬양하게 하소서. 거룩하시다. 참으로 거룩하시다. 강하신 왕, 정의를 사랑하시는 분. 주께서 세상을 공명정대하게 밝히시고 야곱 안에 기초를 놓으시니 정의와 공의의 주춧돌을 놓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 경의를 표하여라. 그분의 통치에 머리를 숙여라. 거룩하시다. 참으로 거룩하시다. 모세와 아론은 그분의 제사장, 사무엘은 그분께 기도하는 이들 가운데 한 사람. 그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니 그분께서 응답하셨다. 구름 기둥에서 말씀하셨다. 그들이 그분의 말씀을 따르고 그분의 법도를 모두 지켰다. 그러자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셨다. 그러나 주님, 저들의 죄는 너그럽게 넘기지 않으셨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높여드려라. 그분의 거룩한 산에서 경배하여라. 거룩하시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거룩하시다.
백 편 감사의 시. 모두 일어나 하나님께 박수갈채를, 웃음을 한아름 안고 노래하며 그분 앞으로 나아가라. 너희는 알아두어라. 주께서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그분을 만든 것이 아니요 그분께서 우리를 지으셨다. 우리는 그분의 백성, 그분이 보살피시는 양떼, 그분의 성문에 들어갈 때 잊어서는 안 될 말. 감사합니다. 마음을 편히 하고 찬양을 드려라. 그분께 감사드려라. 그분께 경배하여라. 하나님은 한없이 아름다우신 분, 넘치도록 사랑을 베푸시는 분, 언제나 영원토록 성실하신 분.
백일 편. 나의 주제가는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 하나님, 내가 주님을 위해 그 노래를 부릅니다. 올바르게 사는 길을 따라갑니다. 주님, 얼마나 더 있어야 나타나시렵니까? 내가 최선을 다해 올바른 길을 추구하고 집에서도 그러하니 그것이 참으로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타락한 자들과 저급한 일 거들떠보지 않습니다. 가나안 산 신들을 물리치고 더러운 것을 멀리합니다. 마음이 비뚤어진 자들과 거리를 두고 흉계를 꾸미는 자들과 손잡지 않습니다. 이웃을 헐뜯는 험담꾼에게 재갈을 물리고 거만한 자를 두고 보지 않습니다. 세상의 소금 같은 이들을 눈여겨보리니 그들이야말로 내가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들입니다. 좁지만 바른 길을 걷는 사람, 내가 가까이 하고 싶은 이들입니다. 거짓말을 일삼는 자는 나와 함께 하지 못하리니 거짓말쟁이들을 내가 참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모든 악인들을 가축처럼 몰아 나라 밖으로 쫓아냈습니다. 악행을 업으로 삼는 자들을 하나님의 도성에서 모조리 추방했습니다.
사십일 장. 먼 바다 섬들아, 진정하여라. 조용히 들어보아라. 모두 앉아 쉬면서 기운을 차려라. 내 주위로 모여라. 내 마음속 생각을 털어놓아라. 무엇이 옳은지 함께 판단해보자. 이 일을 진행하느니 동방에서 그 정복자를 일으켜오게 한 이가 누구냐? 그를 뽑아 일을 맡기고 민족들을 한데 몰아넣어 그로 하여금 왕들을 짓밟게 한 이가 누구냐? 그가 출발해 달리고 있다. 민족들을 빻아 가루로 만들고 있다. 그가 지나간 자리에는 재와 먼지뿐이다. 그들을 쫓아가 해치우는 그는 다치는 일이 없고 발이 거의 땅에 닿지도 않는다. 누구냐? 이런 일을 일으킨 이가 누구냐? 만사를 시작해야 하는 이가 누구냐? 나다. 하나님이다. 무대에 가장 먼저 등장하는 이는 언제나 나다. 또 가장 늦게까지 남아있는 이도 바로 나다. 먼 바다 섬들이 보고는 겁에 질린다. 땅끝 나라들이 뒤흔들린다. 공포에 떨며 서로 한데 모인다. 암흑 속에서 서로 없는 말 지어내며 위로해주려 한다.
우상 제작자들, 초과 근무까지 하며 신상품을 찍어내고 서로 좋네, 디자인 끝내주는데 하고 말한다. 우상이 기울어져 쓰러지지 않도록 받침대에 단단히 못을 박아 넣으면서. 그러나 너 이스라엘아, 너는 내 종이다. 너는 야곱이다. 내가 고르고 고른 자다. 나의 좋은 친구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나는 세상 전역에서 너를 끌어모으고 땅의 어두운 구석구석에서 너를 불러내며 말했다. 너는 나의 종, 내 옆에서 나를 섬기는 종이다. 내가 너를 뽑았으며 너를 내친 적이 없다. 겁먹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두려워할 것 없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니 내가 네게 힘을 줄 것이다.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를 붙들어 줄 것이다. 꽉 붙잡아 주리라. 두고 보아라. 너를 푸대접했던 자들 천대받게 될 것이다. 실패자가 될 것이다. 너를 대적하던 자들 빈털터리가 될 것이다. 아무것도 보여줄 것 없는 신세가 될 것이다. 내가 옛 적들을 찾아보려고 해도 찾지 못하리라. 너의 옛 원수들 흔적조차 남지 않을 것이다. 기억하는 자 하나 없으리라. 그렇다. 나 너의 하나님이 너를 꽉 붙잡고 결코 놓지 않기 때문이다. 내가 네게 말한다. 겁먹지 마라. 내가 여기 있다. 내가 너를 도우리라. 야곱아, 내가 하찮은 벌레처럼 느껴지느냐? 염려할 것 없다. 이스라엘아, 내가 보잘것없는 곤충처럼 느껴지느냐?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나 하나님이 장담한다. 나는 값을 치르고 너를 다시 산 하나님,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다. 내가 너를 벌레에서 썰애가 되게, 곤충에서 철이 되게 할 것이다. 너는 날카로운 날을 가진 썰애가 되어 산들을 갈아없애고 굳은 언덕들을 옥토밭으로 바꾸어 놓을 것이다. 너는 거친 땅을 온갖 풍상의 햇빛과 바람과 비에 시달리게 만들 것이다. 그러나 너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안에서 자신감 넘치고 원기왕성하며 기상이 원대해지리라. 가난하고 집 없는 자들이 간절히 물을 찾는다. 갈증으로 혀가 타지만 물이 없다. 그러나 내가 있다. 그들을 위해 내가 있다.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계속 목마르게 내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그들을 위해 메말랐던 언덕에서 강물이 터지고 골짜기 가운데서 샘들이 터져나게 할 것이다. 바싹 말랐던 황무지를 시원한 못으로, 메마른 사막을 물이 철철 넘쳐흐르는 시내로 바꿀 것이다. 나무 한 그루 없던 황야에 붉은 백향목과 아카시아나무, 도금양나무, 올리브나무를 심을 것이다. 사막에 잣나무를 심고 상수리나무와 소나무가 우거지게 할 것이다. 모두가 보게 되리라. 못 볼 수가 없다. 명백한 증거가 되리라. 나 하나님이 친히 이뤄낸 일. 반박할 수 없는 증거가 되리라.
그렇다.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가 창조하고 서명까지 한 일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너의 신들을 위해 변론을 시작해보아라. 증거를 제시해보아라. 야곱의 왕이신 이가 말씀하신다. 너의 우상들을 변호하기 위해 논증을 제시하여 보아라. 근거를 대보아라. 우리가 판단할 수 있도록 우리 앞에 사실을 내놓아 보아라. 내 신들에게 이렇게 물어보아라. 그대들이 정말 신이라면 지나간 일들의 의미를 설명해 주시오. 못하겠소? 그러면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 말해보시오. 그것도 못하겠소? 그러면 뭐라도 해보시오. 무슨 일이든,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아무거나 해보시오. 도대체 그대들은 우리에게 해를 끼치거나 도움을 줄 수 있는 존재요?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필요가 있는 존재요? 그들 아무 말도 못한다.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이다. 가짜 신들, 우상신들, 어릿광대 신들이기 때문이다. 나 하나님이 북쪽에서 누군가를 일으켜 이리로 오게 했다. 내가 동쪽에서 그의 이름을 불러 뽑았다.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아 이기듯 그가 통치자들을 바닥에 짓이길 것이다. 내게 한번 물어보자. 이런 일이 있을 것을 미리 알았던 자가 있느냐? 우리에게 먼저 말해주어. 과연 그의 말이 옳았다고 말하게 한 자가 있느냐? 이 일은 누구도 언급한 바 없다. 누구도 예고한 바 없다. 너 역시 찍소리 낸 적 없다. 그러나 나는 시온에게 이 일을 미리 알려주었다. 내가 예루살렘에 낭보를 알리는 자를 보냈다. 그러나 여기 둘러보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물어봐도 누구 하나 진상을 말하지 못한다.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다. 전부 연기와 헛바람뿐이다. 가짜 신들, 텅 빈 신들, 우상신들 뿐이다. 십일 장 두 증인. 나는 측량자로 쓸 수 있는 막대기를 하나 받았는데 그때 이런 말씀이 들려왔습니다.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 또 거기서 예배하는 모든 사람을 측량하여라. 바깥들은 측량하지 말고 내버려 두어라. 그것은 이방인들에게 넘겨졌다. 그들이 마흔두 달 동안 그 거룩한 도성을 더럽힐 것이다. 그동안 나는 내 두 증인을 준비시킬 것이다. 그들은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 동안 예언할 것이다. 이들은 땅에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두 올리브나무이며 두 촛대다. 만일 누구라도 그들을 해치려고 시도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터져나와 그를 태워 재가 되게 할 것이다. 그렇게 바싹 태워버릴 것이다.
그들은 하늘을 봉인할 힘을 가져서 자기들이 예언하는 동안 비가 오지 않게 할 수 있으며 또한 강물과 샘물을 피가 되게 하는 힘과 원하는 만큼 무슨 재앙이든 땅에 임하게 할 수 있는 힘을 가질 것이다. 그들이 증언을 다 마치면 바닥 없는 구덩이에서 짐승이 올라와 그들과 싸워서 이기고 그들을 죽일 것이다. 그들의 시체는 영적으로는 소돔과 이집트라는 큰 도성, 그들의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던 바로 그 도성의 거리에 내버려질 것이다. 그들은 사흘 반 동안을 그렇게 있을 것이다. 무덤에 안장되지 못하고 길거리에 버려진 채 온 세상 사람들의 구경거리가 될 것이다. 사람들은 그 광경을 보며 환호성을 지를 것이다. 속이 시원하다고 외치며 축하연을 열 것이다. 그것은 그 두 예언자가 그동안 땅의 모든 사람의 양심을 찔러 괴롭혀서 그들이 죄를 마음껏 즐기지 못하도록 했기 때문이다. 그 사흘 반이 지나면 하나님의 생명의 성령께서 그들 속으로 들어갈 것이며 그들은 두 발로 벌떡 일어설 것이다. 그러면 고소해하며 바라보던 구경꾼들이 모두 놀라서 까무러칠 것이다. 나는 하늘에서 들려오는 큰 음성을 들었습니다. 여기로 올라오너라. 그러자 두 예언자는 그들의 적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구름에 싸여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그 순간 거대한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도성의 십분의 일이 무너졌고 칠천 명의 사람들이 그 지진에 죽었으며 나머지는 혼비백산하여 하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두 번째 화가 지나갔고 이제 세 번째 화가 뒤따릅니다. 마지막 나팔이 울리다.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습니다. 점점 커지는 음성으로 하늘에서 노랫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이제 세상 나라는 우리 하나님과 그분의 메시아 나라, 그분이 영원 무궁토록 다스릴 것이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스물네 장로가 바닥에 엎드려 경배하며 노래를 불렀습니다. 오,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던 주권자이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큰 권능을 들어서 이제 행사하셨습니다. 분노한 민족들이 주님의 진노를 맛봅니다. 죽은 사람들은 심판하시고 주님의 종들, 모든 예언자와 성도와 주님의 이름을 두려워하는 크고 작은 이들에게 상을 주시고 땅을 망하게 하던 이들을 멸망시킬 때가 왔습니다. 하늘의 하나님의 성전문들이 활짝 열리고 그분의 언약궤가 분명히 보였는데 그것은 번개와 큰 함성과 천둥소리와 지진과 거센 우박폭풍에 둘러싸여 있었습니다.